사막의 낙타.
아직도 추운 것 같아.
나는 더운데.
더워, 더워, 덥다고! 사막이네. 지구 온난화 때문에 북극이 변한 건가?
이번엔 사막이야? 어휴, 목이 타.
나도 타. 낙타? 낙타!
목이 말라 나는 못타 너무나 더워도 혹이 많은 너는 낙타 끄떡없지요. 해가 찡찡 나는 못타 얼굴 찡그려도 속눈썹이 예쁜 낙타 웃기만 하죠. 느릿느릿 낙타는 덥지도 않아. 물이 없는 사막도 낙타의 천국. 뚜비뚜비 빠람빠 라빰빠람빠 뚜비뚜비 빠람빠 라빰빠람빠.
궁금하다고!
무엇이든지 물어만 보세요.
낙타는 어떻게 사막에서도 목이 안 마른 거야? 혹시 낙타들은 오아시스를 찾을 수 있는 초능력이 있는 건가?
땡. 둥띠깔라꾸 둥둥띠깔라 둥띠깔라꾸 둥둥띠깔라. 목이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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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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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띠깔라꾸 둥둥띠깔라 둥띠깔라꾸 둥둥띠깔라. 혹이 많은 너는 낙타 울퉁불퉁 너는 낙타. 목이 말라 나는 못타 너무나 더워도 혹이 많은 너는 낙타 끄떡없지요. 해가 찡찡 나는 못타 얼굴 찡그려도 속눈썹이 예쁜 낙타 웃기만 하죠. 느릿느릿 낙타는 덥지도 않아. 물이 없는 사막도 낙타의 천국. 뚜비뚜비 빠람빠 라빰빠람빠 뚜비뚜비 빠람빠 라빰빠람빠 뚜비뚜비 자, 이제 사막의 더위와 낙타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나 낙타, 사막의 더위는 두렵지 않아요. 나는 사막의 더위! 아무도 사막의 더위를 이길 수 없어!
과연 낙타는 사막의 더위를 이길 수 있을지.
받아라, 사막의 더위 1단계! 핫 뜨거 뜨거 핫! 태양광선! 훗! 막아라! 기다란 속눈썹!
막았습니다. 낙타가 막았어요.
이럴 수가! 그렇다면 2단계! 없어져라! 먹을 것! 흐흐! 혹안에 저장된 지방들아! 내게 에너지를 줘!
어머? 혹안에 지방을 저장해두다니 준비가 철저한 낙타네요.
그래? 그렇다면 마지막 비장의 무기! 없어지라고! 마실 것!
마실 것도 먹을 것도 모두 사라져버렸네요. 큰일이에요.
내 위장에는 물을 저장하는 세포가 있다!
낙타가 모든 공격을 막아냈습니다.
으아! 내가 졌다고!
사막의 더위와의 대결에서 낙타가 이겼네요.
사막의 더위 친구 사이좋게 지내자.
어? 이건 무슨 상황이죠?
낙타, 널 내 친구로 인정하겠다고.
참 아름다운 모습이야.
끝. 우와, 대단해. 그래서 낙타가 사막에서 살 수 있는 거구나.
자, 그럼 이제 낙타 친구들이랑 놀자.
좋아! 낙타는 정말 대단해. 사막의 더위를 버틸 수 있다니.
그게 바로 낙타의 지혜란다.
다시 한번 들어도 이 노래는 좋다. 몸이 저절로 리듬을 타. 나도 모르게 타.
좋다.
막 타. 좋아, 좋아. 너무 좋다. 낙타!
목이 말라 나는 목타 너무나 더워도 혹이 많은 너는 낙타 끄떡없지요. 해가 찡찡 나는 목타 얼굴 찡그려도 속눈썹이 예쁜 낙타 웃기만 하죠. 느릿느릿 낙타는 덥지도 않아. 물이 없는 사막도 낙타의 천국. 뚜비뚜비 빠람빠 라빰빠람빠 뚜비뚜비 빠람빠 라빰빠람빠. 낙타가 처음부터 사막에 살았던 건 아니래.
사막으로 이사 온 거야?
딩동댕.
낙타가 지금이랑 다른 모습이었을지도 모른다고.
딩동댕. 사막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바뀐 거지.
신기해!
<laughs> 둥찌깔라꾸 둥둥찌깔라 둥찌깔라꾸 둥둥찌깔라. 목이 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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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말라
말라 둥띠깔라 둥둥띠깔라 둥띠깔라 둥둥띠깔라. 혹이 많은 너는 낙타, 울퉁불퉁 너는 낙타. 목이 말라 나는 못타 너무나 더워도 혹이 많은 너는 낙타 끄떡없지요. 해가 쨍쨍 나는 못타 얼굴 찡그려도 속눈썹이 예쁜 낙타 웃기만 하죠. 느릿느릿 낙타는 덥지도 않아. 물이 없는 사막도 낙타의 천국. 뚜비뚜비 빠람빠 라빰빠람빠 뚜비뚜비 빠람빠 라빰빠람빠 뚜비뚜비 빠람빠. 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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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song. 캐라 캐리 캐로 캐리 캐리 and song. 캐라 캐리 캐로 캐리 sing a song. 나가고 싶어, 뛰놀고 싶어, 마음대로 해봐. 세수도 싫어, 이 닦기 싫어, 가끔은 괜찮아. 캐리, 우리의 장난감 친구 엘리, 귀여운 이야기 친구 캐빈, 꾸러기 허당 친구 모두 여기로 와. 캐라 캐리 캐로 캐리 캐리 and song. 캐라 캐리 캐로 캐리 sing a song. 매일매일 함께해 캐리 and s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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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